안녕하세요. 바퀴달린부동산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투명하지 않은 정보, 대통령 탄핵과 아파트 분양의 비밀. 정부의 깜깜이 탄핵과 부동산의 깜깜이 분양은 둘 다 정보 부족으로 인한 혼란과 불안을 초래하고 있어요. 그로 인해 심각한 사회적 경제적 문제를 초래하고 있지만 그 안에는 중요한 교훈이 숨겨져 있어요. 1. 깜깜이 탄핵. 정부가 정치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탄핵 절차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중요한 정보를 국민들에게 충분히 공개하지 않고 투명하지 않은 방식으로 처리하는 것을 의미해요. 최근 현 정부에서 발생한 깜깜이 탄핵 사건은 국민들에게 정치적 혼란을 야기하고 정부에 대한 신뢰를 저해하며 나아가 정치적 안정을 해치는 결과를 초래해요. 2. 부동산 깜깜이 분양. 부동산 개발업체가 분양 정보를 충분히 제공하지 않고 중요한 정보를 숨긴 채 분양을 진행하는 것이죠. 최근 서울의 한 아파트 분양 과정에서 중요한 건축 정보와 계약 조건을 명시하지 않아 소비자의 피해를 초래했어요. 이러한 깜깜이 분양은 소비자들에게 큰 불안과 의심을 야기하며 부동산 시장 신뢰성 부족과 불안감을 야기하여 경제적 손실을 초래하죠. 그러므로 정보는 투명해야 합니다. 투명성이 신뢰를 회복하고 사회와 경제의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